짠! 안녕하세요, 오지입니다. 오늘은 반얀트리 딸기뷔페 이용권이 생겨서 딸기뷔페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어머니랑 같이 가고 있고요. 어머니와 함께 가고 있고요. 요즘 좀 뷔페 좀 많이 먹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딸기 뷔페 이용하러 가시죠. 고! 자, 먹어보십시다.
짜잔!
<laughs> 왜 엄마가 짜잔을 하는 거예요? 잘 먹겠습니다. 디톡스 주스도 준비되어 있거든요. 막 스트로베리도 있고 빨간색, 분홍색, 노란색, 초록색이 있었어요. 굉장히 건강해지는 맛이에요. 여기가 디저트류 말고도 식사를 할 수 있는 메뉴들도 많이, 많이는 아니고 몇 개 있어요. 먼저 떡볶이요.
되게 맛있어. 느끼한 걸.
요즘 매운 떡볶이만 먹다가 안 매운 맛있는 떡볶이예요. 치킨.
음, 음.
맛있어.
어, 치킨이 맛있어.
이건 샌드위치인데 안에 치즈가 잔뜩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음,
음, 맛있어.
엄청 고소하죠? 이렇게 퐁듀가 있어서
음.
음! 맛있는 초코네요. 이제 난 본격적으로 디저트를 먹을 거예요. 여기가 딸기 뷔페기는 한데 딸기 외에 다른 과일 디저트들도 많고요. 블루베리 이용한 것도 꽤 많아요. 얘는 블루베리 시폰 케이크인 것 같습니다.
실례하겠습니다. 루비우롱 어디 해드릴까요?
차도 한 종류씩 시킬 수 있는데 저는 흰 우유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초코 케이크. 응? 음.
와, 이거 향 너무 좋다.
그래요? 오. 오.
음,
이거 타르트 같은 건 줄 알았는데
감자 껍데기 아니야?
찹쌀 도너츠 향이 나요.
도너츠.
음.
한꺼번에.
이거 찹쌀 도너츠 맛있어요.
그냥.
에그 타르트도 있었어요. 음. 여기 디저트류가 전체적으로 부드러워요. 촉촉보들, 부들부들. 딸기 타르트인가? 난 이런 거를 볼 때마다 꼭지를 어쩌라는 거야 라는 느낌? 예쁘라고 붙여놓은 거겠죠? 어. 겉에가 좀 더 바삭했으면 좋았을걸. 그래도 속은 충분히 촉촉해서 맛있어요. 여기 그냥 디저트가 거의 다 촉촉하고 부드럽고 축축하고 보들보들. 거의 다 그래요. 뭔가 단단해야 할 음식조차도 부드러워요. <laughs> 차를 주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음! 브라우니 같은 빵 안에 견과류가 잔뜩 들어있고 그 위에 딸기가 얹어져 있는데 겁나 맛있네? 요런 케이크류는 생각보다 엄청 평범하고 많이 먹어본 맛인데 요런 타르트 파이 요런 애가 조금 독특해요. 그럼 이거를 달아 죽어. <laughs>
맛있는 떡볶이.
어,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.
음.
초코에 초코 찍어 먹는 건 약간 미친 짓이구나. 중간에 떡볶이 먹으니까 약간 괴식 먹는 것 같아요.
막 이거 원래 딱딱하게 위에 바삭바삭하게 하는 건데
그러니까 여기 모든 음식이 다 부드러워요. 이거 원래 브륄레가 위에 요 갈색 부분이 약간 단단해서 깨지듯이 이렇게 먹는 거잖아요. 모든 음식이 단단함이라는 없이 <laughs> 다, 어, 다 부드럽고 적응이 되지 않아요.
바삭바삭 크리스피 해야 되는데
근데 맛있긴 해요. 마카롱! 마카롱! 응?
음, 역시 디저트 딸기 뷔페는 여자들이 구십 퍼센트야.
실례하겠습니다. 앞쪽 정리해드릴게요.
엄청 빈 그릇을 찾는 하이에나처럼 계속 돌아다니면서 계속 두리번거리고 계속 눈치 <laughs> 눈치는 준 적 없긴 한데 빈 그릇이 생겼을 때 일 분 이상 간 걸 지금까지 본 적이 없어요. <laughs> 오히려 너무 단 거 더하기 단 거니까 그냥 단 브라우니로 끝이네요. 여기가 원래 돈 내면 오만 구천 원인가? 일 년에 한 번쯤 딸기 뷔페 그냥 기념 삼아 한 번 먹는 거 정도면 나쁘지 않은.
실례하겠습니다. 앞쪽 정리해드릴게요.
자, 어찌저찌 받은 반얀트리 딸기 뷔페 이용권으로 디저트 약간 원 없이 먹어본 느낌? 맛있게 너무너무 잘 먹었어요. 여러분들도 맛있는 식사 시간, 즐거운 식사 시간 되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그럼 전 이만 빠이용.